자, 일단 문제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면 이거 확률 분포표 문제예요. 그죠? 일단은 뭐가 나와 있냐면은 점수들이 나와 있잖아. 3점, 2점, 1점. 근데 이제 점수들을 평균 내라 그랬는데 이건 5 expectation x 플러스 4일 테니까. 그래서 점수에 대한 확률 분포표를 짜면 될 것 같아. 1점, 2점, 3점, 4점 각각의 점수는 어떻게 됩니까? 확률이 어떻게 됩니까? 요거만 잘 짜면 되겠지. 그러면은 상황 볼게. 일단 1점은 나머지잖아. 1점은 일단은 나머지니까 이건 나중에 하자는 얘기고, 4점이랑 3점, 4점, 3점, 2점을 잘 봐야 되겠지. 근데 이게 얘네들만 뽑아서 얘네들 중에 5개를 뽑는단 말이야. 근데 이게 6개잖아. 5개 뽑지? 그러면은 5개 뽑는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1개가 남는다가 중요할 거야. 그지? 아, 이런 상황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고 일단 계속 가볼게. 그러면은 보자. 3의 배수이면서 2의 배수이면, 3의 배수이면서 2의 배수. 자, 요걸 해볼게. 자, 일단은 이것들을 다 더할게. 더하면 여기까지가 이제 5가 되겠고 얘가 9가 되니까 전체 다 더하면 이게 얼마냐면은 14가 되죠. 총합이 14가 되니까 우리가 남길 수 있는 버전이 총 3가지지. 한 개가 남는다 그랬지? 그러니까 한 개가 남는데 뭐가 남느냐? 예를 들어서 1이 남으면, 2가 남으면, 3이 남으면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야. 만약 1이 남는다면은 전체 총합은 13이 되겠고, 그 다음에 2가 남는다면 전체 총합이 12, 그 다음에 3이 남는다면 전체 총합은 11 이렇게 됐겠지. 그럼 여기서 생각을 해보자. 3의 배수이면서 일단 3의 배수가 되래. 그럼 3의 배수가 되려면은 2가 남았다는 얘기지. 2가 이제 6개 중에 2개니까 2가 남았다는 얘기는 여기까지 확률이 3분의 1이다. 6개 중 2개다. 그 다음에 그렇게 해놓고 2의 배수래. 그러면은 이렇게 된 거야. 여기서 2를 남겼잖아. 2를 남기고 얘네들을 뽑아왔는데 근데 이게 2의 배수가 또 돼야 돼. 그 말은 2가 맨 마지막 자리에 있다는 뜻이야. 그럼 2가 올 수 있는 5자리 중에 제일 마지막입니다. 5분의 1 이렇게 됐다는 얘기지. 그래서 확률이 15분의 1이 나오겠죠. 4점 받을 확률이 15분의 1이 나옵니다. 여기가 이런 식으로 나오겠고, 자, 요거 한번 해볼게. 3의 배수는 또 됐대. 그러니까 일단은 2가 빠졌다는 얘기. 여기도 여전히 3분의 1의 확률을 지니고 있겠지.
여기까지는 3분의 1이고 곱하기 2의 배수가 아니래 이제. 그러니까 아까 2의 배수인 게 5분의 1이었으니까 2의 배수가 아니라면 그러면은 5분의 4였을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3점을 받을 확률은 15분의 4가 되는 거고, 자, 2의 배수이지만 3의 배수가 아니라 그랬어. 그 말은 3의 배수가 일단 아니어야 되잖아. 3의 배수가 아니어야 되니까 2의 배수가 돼야 돼요. 2의 배수가 됐다는 얘기는 여기에서 얘네들이 왔다는 얘기죠. 일단 3의 배수 아닌 거니까 요건 배제가 됐단 말이야. 근데 2의 배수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끝자리에 와야 되거든. 그러면은 경우를 두 가지로 나누면 돼요. 1이 빠진, 1이 빠진, 즉 합이 30인, 합이 13인, 이렇게 돼서 오게 되면은 1이 빠졌다. 그래서 이제 확률이 이제 6분의 1 가겠고, 곱하기 마지막에 이제 짝수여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2가 끝에 오면 되죠. 2가 와야 되니까 끝에 오는 숫자가 2입니다. 근데 그게 5개 중 2개, 5개 중 2개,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겠고, 그 다음에 3이 빠진 것도 있단 말이야. <clears throat> 3이 빠졌다는 거는 일단 확률이 6분의 3이죠. 그 다음에 다 더하면 11일 거야. 다 더하면 11이고 2의 배수가 돼야 돼. 그러니까 끝자리에 와야 돼. 5분의 2도 되겠지. 이런 식으로 됐겠네. 그러면은 봅시다. 얘네 둘을 더하면 되겠죠. 얘네 둘을 더하면 되니까 확률 어떻게 됩니까? 30분의 여기는 2랑 여긴 6을 더했죠. 30분의 8이 됐겠네. 30분의 8이니까 2로 나누면 15분의 4 이렇게 됐겠죠. 그도 아니면 나머지래요. 그러니까 이것들은 다 제외하고 나머지니까 여긴 15분의 6이 될 거야. 여기서 평균 구한 다음에 5 곱하고 4 더하면 되겠죠. 그럼 답이 나온답니다.